밥 먹으러 갑니다. 조식.
와, 씨, 이런 데서 밥 먹어.
이거 다 시켜도 된대?
아, 이거는 공짜로 시켜도 되는 거래요.
어, 뭐 먹지?
시리얼도 있습니다. 이것은 잼인 것 같아요. 잼도 종류가 되게 많아. 시리얼 종류도 되게 많다. 시리얼, 과일. 이것은 요거트, 어, 버터, 연어, 샐러드, 맛있는 거. 빵존, 크루아상이 있네. 파이 이런 거 있고요. 어, 엄마가 좋아하는 거 있다.
콩.
응.
나 그래 콩부터 담았어 지금. <laughs> 내가 유럽 오면 제일 좋아하는 콩. 좋아하는 살라미.
햄이랑 이런 것도 다 있네요.
내가 좋아하는 살라미.
엄마, 진짜 엄마 신남. 치즈, 오렌지 주스. 아, 얘네는 물을 이렇게 과일에 넣어놓더라. 이것은 프렌치 토스트, 이것은 sunny side up, 이것은 일 차, 이제 한 삼 차까지 먹겠지. <laughs> 그리고 풍경이 죽입니다. 장난 없죠?
불남산.
장난 없죠? 풍경이 장난 없죠? 아, 진짜 여기 대박이다. 커피 주셨어요. 때 접시. 이거 버터 만든 거래. 예, 또 때렸는데 날씨가 엄청 좋아졌어요. 그래서 엑셀시어 옆에 바니비치가 있습니다. 크로아티아 두브로브니크에서 가장 유명한 비치 중에 하나예요. 거기 가서 좀 놀다가 호텔로 다시 들어가려고 합니다. 호캉스는 이러려고 왔죠. 반예비치 때문에 사실 엑셀시어 잡은 것도 있거든요. 걸어갈 수 있어서. 아, 날씨 오늘 진짜 미쳤다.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바다 색깔 봐.
너무 이뻐 바다가.
바다 색깔 봐. 와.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이게 아드리아입니다, 여러분. 아, 행복하다. 바니비치는 무료인 비치가 있고 파라솔 빌려서 쓰는 비치가 있는데 오늘 저희가 갈 때는 그냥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비치를 갑니다.
와, 사람이 벌써 많네. 아직 열 시도 안 됐거든요. 여기가 바니비치입니다. 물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쁘다. 그리고 여기가 구시가지예요. 올드 타운. 이게 보이는 비치기 때문에 더 유명한 것 같고, 여기는 제가 이천십이 년에 한번 왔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발만 담그고 말았는데 사람이 그때도 너무 많았고 그때도 여름이었거든요. 오늘은 드디어 물속에 들어가려고 왔습니다. 아, 미쳤다. 너무 예쁘다. 너무 좋다. 네, 바니의 비치. 아, 진짜 말이 안 나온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와, 개 시원해, 진짜. 너무 좋아. 행복합니다. 아, 튜브가 뭐가 다 필요 없어. 들어가면 안 돼, 이 날씨에는. 한국 사람은 오늘 거의 없고, 거의 없는 게 아니라 한 명도 없고, 아, 지금 파도가 너무 치니까 안 나온 것 같아, 다들. 그리고 이게 파도가 세니까 자꾸 빨려 들어가요, 바다로. 나 그래서 점점 발이 안 닿는 대로 끌려가는 거지. 그래서 물 먹으니까 옆에 할머니가 너 괜찮냐 했는데 안 괜찮아 하니까 <laughs> 끌고 나와줬어, 바다로. <laughs> 아, 이제 호텔로 가겠습니다. 바니비치 재밌었다. 아, 힘들어. 다시 나왔어요. 호캉스 대미를 장식할 엄마가 너무너무 가고 싶어 했던 부자 카페에 갑니다. 다시 온 바니비치, 여기는 계속 오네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여기. 사람이 많아졌어. 아까랑 다르게 사람이 정말 정말 많아졌고, 아까보다 파도가 좀 덜 치네. 짜란.
반예 비치 계속 쳐다보고 있어도 좋아. 물 색깔도 너무 이뻐.
물 색깔이 이쁘지?
음.
우리나라 안 갔지? 우리나라 안 갔지?
우리나라 아니잖아. <laughs>
<laughs> 크로아티아 이게 아드리아 색깔이야, 엄마. 아, 진짜 물 색깔이 진짜 상상이 안, 안 가는 막 엄청 에메랄드도 아니고 무슨 색깔이라 그러지 이거를?
이쁘다.
포카리 스웨트 색깔.
음, 이쁘다. 여러 가지 색깔이 섞였어. 비치색에.
그리고 여기 색이랑 저기 끝에 색이랑도 달라.
음.
그치?
이게 넓은 해변가가 아닌데 뭔가가 성벽이 있고 막 저런 게 있으니까 더 이뻐 보여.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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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 사람들 수영을 진짜 잘해요. 아, 이게 이 지금 이 정도 파도에 저 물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는 <laughs> 진짜 수영을 잘하는 거야.
하나도 무서워하질 않아. 저쪽 파라솔 있는 쪽이 파도가 덜 치고 여기가 파도가 세.
음, 음, 음. 이제 부자 카페 가보도록 할게요. 고고. 가보자고. 너무 예쁨. 오늘도 플로체 게이트를 지나갑니다. 부자 카페 가는 길은 계단입니다. 계단. 여기 계단도 진짜 오랜만에 올라온다. 여기 위에서 내려다보면 예쁠 것 같아. 여기가 성당일 거야, 아마.
성당?
응. 응. 예쁘네요. 하나, 둘, 셋. 오. 어? 저 십자가 있는데? 저기가 전망대야.
아, 저기가?
응. 성벽 걸으면 저런 것도 다 보여. 부자 카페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는 내가 맨 처음에 크로아티아 왔을 때도 유명했던 곳이야.
그리고 꽃누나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더 유명해졌어.
맞아. 나 피디가 다 망쳐놨어요. <laughs> 아, 사람 봐. 어떡해. 저거 다 줄이야.
아,
여기가 줄인가? 아, excuse me, is this a line?
Uh, no, no, no.
아, no, no. 아, 오케이. <laughs> 여기, 여기래, 여기. 여긴가 봐요. 오, 우와, 씨, 이게 뭐야. 우와, 너무 예쁜데? 이야. 아, 너무 좋다.
여기 아래도 있어. 이야, 이야, 대박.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게 여기서도 수영을 하는데 오늘 파도가 세서 수영하는 사람은 없네요. 여기, 여기 수영도 하거든요, 원래. 여기가 부자 카페. 부자 카페에 앉았어요. 씨, 한 이십 분 기다린 것 같네. 그치? 엄청 자리가 안 나고 완전 햇빛밖에 없고 그늘 있는데 앉으려니까 좀 기다렸어. 레몬 맥주를 시켰습니다. 이거 엄청 시원해요. <laughs> 이거 하나에 육 유로야. 더럽게 비싸. 칼칼칼. 짠. 아, 맛있다. 뷰는 이렇습니다. 진짜 겁나 좋아. 진짜 사람이 사는 거지. 예쁘다. 이게 성벽을 따라서 길이 이렇게 있으니까 예쁜 것 같아.
응,
이렇게 소베라고 돼 있는 거 있지?
응.
민박집, 민박집.
아.
어, 예쁘다. 하늘이랑 엄마가 좋아하는 주황색 지붕. 나보다 체력 좋은 우리 엄마. 예쁘다. 오, 너무 예쁜데? 안녕. 응, 여기도 있어요. 우와.
야, 니네 모르는 애들이니? 서로?
길을 잃었다. 일로 내려가면 되겠지? 사람들이 다 일로 내려가는데?
응.
아, 여기도 예쁘다.
빨래 널려 있.
음, 빨래도 널려있고. 여기도 사람이 살지 않아.
응.
폐허가 조금 있기는 하네요.
안 사는 데도 있고, 사는 데도 있고, 막.
음. 근데 확실히 두브로브니크는 골목골목이 이 감성이 있어. 이 골목에 빨래 날리는 이 감성이 있다고.
저거는 무슨 성이야?
어디, 여기 손가락?
깃발 꽂혀 있는데. 아, 저기서부터 성벽을 가는 건가?
성벽이랑 이어져 있는데.
그러니까 사람이 되게 많아.
어, 엄마, 이거 우리 성벽 걸을 때 지금 저기 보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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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계단 이렇게 있는 거? 진짜 빡시거든? 파이팅 해야 돼. 나 저거 한, 한 번 걷다가 죽는 줄 알았어. 떼약볕에, 여름에.
고양이, 돼지 고양이 있다.
어, 돼지 고양이다.
뚱땡이.
돼지 고양이 안녕.
안녕. 그렇게 하면 뭐? 어? 온다. 움직인다.
왔다. 나는 고양이 말을 할 줄 안다고. <laughs> 터키를 여행을 오래 하다 보면 고양이 말을 할 줄 알아요. <laughs> 음. 아가 젤라또 먹고 싶대서 아무 젤라또 가게나 들어왔어요. 새로 생긴 데인 것 같아. 이건 피스타치오, 헤이즐넛, 피넛, 티라미수, 민트. 이건 말차, 화이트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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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다 초코인데? 바닐라, 요거트, 카라멜, 코코, 레몬 있다, 레몬. 수박맛도 있는데 배도 있고.
헤이즐넛 먹어볼래.
헤이즐넛? 하나에 삼 점 구 더럽게 비싸요. 짠! <laughs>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잘 먹음. 아, 진짜 맛있어. 여기는 간판이 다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요런 데다가 이름이 써있어. 그게 좀 신기한 것 같아. 그죠, 엄마? 이것도 여기에 젤라또, 음, 간판이 요렇게 돼 있어.
다 간판.
근데 진짜 여기도 간판이 귀여워. 그지?
응, 다 이런 모양이야.
<laughs> 응.
등 모양이지?
응, 등. 이거 이제 불 딱 켜지면은 그 좋은 거네.
불 켜면.
이게 어떻게 보면 벽에다가 간판 안 붙이고.
그렇지.
이거 지도가 올드타운 구십일 년도에 뽀사진 거 적어놓은 것 같아요. 빨간 거는 지붕이랑 벽에다 뽀사진 거였고, 노란색으로 칠해진 거는 지붕이나 벽 둘 중에 하나만 부사진 거. 그리고 보라색이 데미지 안 받은 거. 근데 거의 다 부서진 거지 뭐. 이 정도면 보라색 빼고는 다 부서진 거 아니야?
응.
다 부서져 있고 이거 봐 이거. 막 불 타고 난리도 아니었네.
어, 우리 밥 먹은 데 있는데.
그니까 우리 밥 먹은데도 불 탔었네. 이렇게 돼 있던 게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이랬었다는 거 아니야.
응.
구십일 년 십이월 육일 날에. 이제 여기가 메인이어가지고 필레 그 관문이 이거고, 그래서 여기 옆에 이제 tourist center랑 여기 이제 성벽 올라가는데.
아, 여기구나, 입구가.
응. 어, 여기야. 여기랑 이렇게 올라가는데요.
우와, 되게 높다.
엄청 높지.
우리가 며칠 있으면
<laughs> 네, 관문으로 나와가지고 여기도 해변이 하나 있네요. 되게 쬐끄만데 해변이라고 하긴 뭐하고 그냥 첨벙첨벙 하는 곳인 것 같은데 물이 되게 맑고 여기도 되게 좋네요. 그리고 성벽이 여기도 있는데 여기 옆에는 아마 다른 걸 거예요. 여기. 여기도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
와, 줄 봐. 와, 맛집이구만. 진짜 엄청 기다리고 있어요. 사람이 엄청 많아. 네, 엄청 커, 엄청. 이거 봐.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엄청 커. 어떻게 다 먹어 몰라. 그리고 이거 백 달라고 하니까 줬어, 공짜로. 이제 호텔로 가겠습니다. 가시죠! 오는 길에 맥주를 샀어요. 이것은 자몽스, 이거는 레몬스. 그리고 너무 큰 이거 어떡하지? <laughs> 치즈버거인데요. <laughs> 진짜 크고 바로바로 구워줘서 너무 좋았어요. 그릴에다가 바로바로 구워주고 야채 뭐 넣을 건지 다 물어보는데 그냥 다 넣어달라고 했어. <laughs> 진짜 커.
어떻게 먹어?
어떡해? 아, 내 얼굴도 커서 가려지진 않을 수도 있어.
근데 햄버거도 이만한데 샌드위치.
어.
<laughs>
샌드위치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 이만해. 무슨 생선 같아. 이건 엄마 거야. <laughs> 엄마, 엄마의 할당량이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네.
샌드위치 이만해요.
<laughs> 자몽은 처음 봐서 사와봤어요. 음. 이거 자몽 주스인데? 이거 알코올이 없는 거야? 알코올 이 퍼센트.
이것도 이 퍼센트야.
음.
레몬도.
그리고 지금 view는 이렇습니다. 기가 막히죠? 오늘은 이거 먹고 끝날 거예요. <laughs> 그리고 내일부터 이제 두브로브니크 올드타운이랑 걸어 다닐 것 같고 이제 또 다시 구름이 잔뜩 끼기 시작했어. 또 비 올 것 같아요. 어저께 계속 천둥번개 치고 비 온 것처럼 오늘도 비가 아마 밤에 내리지 않을까 싶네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